네, 여러분 오늘 포켓몬 이제 용구타는 네, 이제 이번에 새롭게 종이 뽑기가 나오고 여친 뽑기가 나오고 그리고 패밀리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딱지 던전 올리고요. 네, 꿀 던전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기 시작하고, 네, 그리고 이제 사신이란 펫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 원래 소개했던 내용도 있을지 모르겠죠. 어때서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올리고당이라는 특산유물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전 아직 이거 길동타를 열어야 되는데 길동타라는 거 나왔는데 저는 그거 아직 못 열어가지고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종이 뽑기를 딱 한 번 진행하고 바로 할 겁니다. 네. 지금 삼 분이죠, 네. 제가 나가다 들어와야 되네. 사 분 되면 바로 들어가가지고 바로 뽑습니다, 네. 근데 저는 지금 개꿀이 제일 필요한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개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꿀을 먼저 뽑고 난 다음에 오늘 메인 컨텐츠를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네요. 들어갑니다. 네, 벌써부터 이렇게 깐 사람 있죠, 네. 저는 백사 번 갑니다. 소백 떴네요. 백만 개의 개꿀입니다, 네. 제가 육십칠 회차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칠 회차가 칠십칠이고 백삼십사에 삼, 네, 네. 아, 네. 저한테 그렇게 쓸모가 없었던 것 같네요, 네. 네, 그건 잘 모르겠고요, 네. 오늘 해볼 진짜 컨텐츠는 뭐냐? 오늘은 잠깐만요. 이런 건 보여주면 안 됩니다. 원래 길드는 이게 보여줘야 되는 데가 있고 보여주면 안 되는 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어딨죠? 상점에 들어가야죠, 네. 이걸 보지 말고 이걸 봅니다, 네. 이제 다이아 사만 오천 개가 십일 만에 파네요, 네. 네. 오늘은 좀 그런 걸 합니다, 네. 오늘은 무과금이 구십구만 원치의 다이아를 모아놓고 그것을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과금에 구십구만 원치 다이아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특산유물을 이십만 개 하고요. 유물에 팔만 개 하고요. 그리고 여친에 조금 하고 무기에 조금 하고 갑옷 하는데 이거 뭐 더 두 편에서 세 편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등반까지 하는 거면 최대 네 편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한번 먼저 특산유물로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산유물에서 요, 올리고당 나오면 망해. 올리고당 나오지 마세요. 네, 하나 손해봤어요. 네, 벌써 하나 손해네. 만나만 나오셔야 돼. 아니, 올리고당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아니, 올리고당 뭐 네 개나 나와요. 저 지금 필요도 없는데요. 네. 그냥 유물을 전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네, 이번에 만나가 많이 나오고, 네. 네, 올리고당 필요 없어요, 저는요. 네, 지금 올리고당 나와야 지금 쓸 수도 없어요, 네. 올리고당 말고 다른 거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올리고당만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아주 번개빛을 찌리찌리찌리 하고 있네요, 네. 네, 아주 번개빛 찌리찌리 하고 있네요, 네.
네, 네, 이번에는 만나가 무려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원래 제가 더 뽑을 거였거든요. 제가 원래 더 뽑을 거였는데 이게 올리고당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올리고당이 나오면 그건 그만큼 손해를 보기 때문에 지금 그래가지고 유물에는 그냥 다이아 십일만 개, 약 십만 개를 쓴 다음에 유물에 원래 팔만 개 쓰려는데 유물에 그 남은 십만 개 더해서 십팔만 개 쓰도록 하겠습니다. 욕 아닙니다. 네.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뭐가 나올까요? 네, 지금 제 유물 상태가 지금 진짜로 <laughs> 좀 그래요. 네. 유물 상태가 좀 그렇기 때문에 유물 레벨업을 좀 해야 됩니다. 네. 오늘 꽤 강해질 거예요. 유물까지만 뽑은 다음에 한번 중간 점검을 해봅시다. 네. 이미 그렇게만 해도 솔직히 너무 강해질 것 같긴 한데 뭐 그렇게 안 강해질 수도 있어요. 네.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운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유물은 만, 이것도 십만 개만 뽑을게요. 네. 네, 일단 이것도 십만 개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왠지 제 운 때문에 이거는 그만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운으로 그만 뽑고요. 네, 현재 저의 공격력은 비디오타로 보시면 됩니다. 비디오타의 공격력이 이십칠, 아, 이십 가이고 발발타가 삼십칠, 이의 데미지입니다. 네. 먼저 특산 유물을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이것만 해주고 네. 안돔편이네. 그리고 제가 장충로 용조바 이게 일반 수배본반의 체력 감소는 만렙을 찍었습니다. 네. 제가 이것만 만렙을 찍어놔가지고 특산 유물 아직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것도 해야 됩니다. 안돔 신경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네, 많이 업그레이드 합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감소했을 것 같네요. 네, 두 개 합니다. 네, 소리 좋죠? 네, 육백만 넘어갔네요. 네. 칠백만 넘었어요. 네. 이동률박이 오십삼 개, 재중률 십이 겹자 팔십사 개입니다. 이제 보스 사냥이, 네, 지리산 맥바스 용란 다섯 개 추가고요. 네. 네, 근데 이게 이동률 가위가 이백 렙이 되면서 저는 딱 이제 보스 사냥의 증가가 딱 십 초가 됐습니다. 네. 마장동 용법에 이십 개, 왕십리 용가리 후국자 삼십사 개입니다. 네, 여러분, 네, 드디어 했습니다. 네. 이제 제가 마장동 용가리하고 양심리 용가리 막장도 이제 만렙을 찍어가지고 딱지빙성 업그레이드 비용하고 두 배 보상 확률이 다 완벽하게 만렙이 돼가지고 증가했습니다. 네, 올리고당 이십삼 개 나네요. 네, 용어금은 이십구 개고요. 네, 많이 나왔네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육과 사십이입니다. 네, 아직 몰라요. 네, 근데 제 유물 상태가 어, 어, 어떠신가요? 네, 제 유물 상태는요, 네, 보스 수배번 체력 감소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십칠입니다. 네, 네이클로버가 무려 일반 수배번 십육 퍼센트예요. 네. 근데 제가 웃긴 건 알려줄 거야. 토성 갔어요, 네. 저 토성 갔습니다. 네. 제가, 제가 이렇게, 이런 상태로 토성까지 갔고요, 네. 이런 상태 토성까지 간 것도 좀 그렇네요, 네. 크리스탈가 백칠십육 개 나네요. 네, 그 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구수 바꾸고 백구십이 개, 졸리장어는 사십육 개, 콜라 이십구 개, 비타민 삼십팔 개입니다.
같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만 올리고요, 네. 계속 올립니다. 네, 얼마나 갈 거야? 네, 이제 팔백 회 아래로 갔습니다. 네, 팔백 회보다 더 터치, 네, 구백 회보다 덜 터치해도 됩니다, 네. 네, 이제 시간이 백삼십 초 돌파했고요. 네, 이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이것만 업그레이드하고 끝낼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걸로 일단 끝내고요. 네. 다음 편에 이건 계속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벌써부터 이렇게 한 편이 끝나가는데요. 네. 앞으로 얼마나 이거요? 네, 크리스탈 이걸 무려 백칠십육 개입니다. 네. 네, 대박 났어요. 네. 대박이네요. 네. 같이 안 되나요? 네, 여러분 이제는 크리스탈 걸 네, 조금 쓰긴 했지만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백육십 개를 썼을 때 제가 삼십 퍼센트 확률인데 몇 프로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꽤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 점 육 퍼센트 돌파했고요. 이 점 칠 퍼센트 가야죠. 네. 이 점 팔 퍼센트까지 갈 거라고 믿었습니다. 네. 이 점 구 퍼센트 갔고요. 삼 점 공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네. 절대 비율 사십삼 개고요. 네, 네이클로버 사십 개인데, 근데 네이클로버하고 본자닉스는 그나마 저한테서는 그게 높아요. 네. 확률이 지금 꽤 높죠. 팔십삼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예요. 본자닉스가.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요, 네. 사십삼 퍼센트까지 갔고요. 사십사 퍼센트 갔습니다. 네. 유물학성에서 이제 구천에 넘었네요. 네. 같이 받읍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까지 뽑았는데 성공을 약간해요. 네. 발발타 데미지가 이제 오십일, 이에 비디오타 데미지가 삼십사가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한번 한방컷 나온 데를 봐야죠. 네. 안 봐도 비디오타로 하지 말고 아수라 발발타로 한방 이백팔십구 단계를 앞으로는 파밍하고요. 네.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잡을 때 됐어요. 네. 이제 꽤 너무 강해졌기 때문에 솔직히 아까 그거에 있나요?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때리면요. 네. 네, 끝났죠. 네. 아주 잘 잡힙니다. 네. 네, 이게 바로 유물의 힘인가요? 네, 유물의 힘 진짜 좋네요. 네, 유물은 이렇게 좋습니다. 네. 유물 홍보는 아니어도 이제 그래도 꽤 강해졌어요. 네, 유물이 좋긴 좋네요. 네. 다시 다이아가 이십일만 개가 됐습니다. 네, 이건 뭐죠? 네, 어쨌든 좋네요. 네. 삼백이십삼 단계까지 일단 왔고요. 등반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갑옷을 좀 뽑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면 솔직히 갑옷 뽑아도 뭐, 뭐라 안 할 거라고 믿습니다. 제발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네. 네, 갑옷 뽑으면 댓글에 왜 갑옷을 뽑냐고 계속 계속 그런 어, 댓글들이 달려가지고 제가 솔직히 갑옷을 뽑아가지고 그렇게 비난을 좀 받았는데 제발 그런 걸 하지 말고, 네. 어차피 운 없어서 이거 좀 해야 되네. 갑옷은 좀 필요해. 제가 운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확률이 삼십이 퍼센트인데 이렇게 안 뜬다고요? 이건 너무 안 돼요? 이거 너무 안 뜨는데요. 네, 이런 거 떠야지 돼. 솔직히 이렇게 운 없는 사람도 보기 힘들어요. 네. 이렇게 떠야 되는데 원래는 뭐 이렇게 다녀도 한 다섯 방에 한 번은 최소 뜰만한데 제 오늘은 잘 안 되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